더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 믿으면 실제로 더 좋은 결과가 생긴다고요? 지금 당장 일자리가 없는 사람에게 그런 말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좋은 쪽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혹시 지금 이 젊은이처럼 생각하고 계신가요? 긴 구직 기간에 지치고 현실의 벽 앞에서 희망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상담가로서 그동안 많은 직장인들을 만나면서 제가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일수록 이직이나 재취업에 성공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업의 대표자라고 상상해보세요. 채용 면접에서 활기 없이 침체된 모습으로 임하는 사람을 뽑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자유롭게 추구할 수 있게 되었다고 당당하게 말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발산하는 사람을 뽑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겠죠. 긍정적인 태도는 능력과 열정으로 이어지고 사람들은 그 에너지를 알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는 이런 아름다운 구절이 나옵니다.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우물을 숨기고 있어서야. 지금 여러분이 마주한 이 힘든 현실, 마치 끝없이 펼쳐진 사막 같겠지만 그 안에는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할 소중한 우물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역경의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귀한 경험과 성장을 얻게 될 것입니다. 혹독한 시련은 우리를 좌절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큰 성장을 위한 디딤돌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비록 현실이 녹록지 않더라도 희망의 끈을 놓지 마세요. 긍정적인 마음과 믿음이 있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힘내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